안녕하세요 여러분, 알토리코더 배우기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영상까지 어, 웬만한 운지법들에 대해서는 모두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까지 배운 운지법들을 다 잘 알고 있다면 이제 어, 여러분이 연주하고 싶은 곡들을 연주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연습곡들도 있지만 어, 새로운 어, 리코더 곡들을 소개를 하고 어, 어떻게 부는지 선생님이랑 운지법도 차근차근 익혀보는 영상을 앞으로는 시리즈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알토리코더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들한테 친숙한 노래인 퍼프와 재키. 자, 퍼프와 재키를 어떻게 부르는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토리코더 준비하셨으면 퍼프와 재키는 파부터 시작하고요. 이 곡은 시에 내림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곡에 나오는 시는 무조건 다 반음을 어떻게 한다? 네, 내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시작하기 전에 시, 네, 낮은 시, 낮은 시 플랫, 높은 시 서밍하고 높은 시, 높은 시 플랫이었습니다. 요거를 기억하시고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파부터 시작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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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레, 둘, 파, 파, 도, 도, 시, 시. 여기서 낮은 시 플랫, 시, 시, 도, 시, 라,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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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솔 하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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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레, 레, 파, 파, 도, 둘, 셋, 도, 시, 시, 도, 시, 라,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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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파, 미, 솔, 파, 레, 둘, 파, 둘, 미, 둘, 솔, 둘, 파, 둘, 셋, 넷, 하나. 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네, 지금 선생님이 소개한 운지법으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여러분도 직접 곡을 아름답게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